안녕하세요. 오늘 그 해도 뜨고 날씨 따뜻하고 그런데 이 바람이 많이 불어 갖고 개폐기는 조금만 열어놨습니다. 초속 한 육 미터 이 정도 바람 부는데 불 때는 좀 세게 붑니다. 이거 뭐 고추 보면은 오늘 또 뭐 좋고 고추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장날에 의성 갔다가 뭐 장도 보고 집에 그 하수도 이 뚜껑이 필요하고 사러 갔다가 그 뭐 다른 거 좀 나무 짝대기 같은 거 본다고 하다가 공구점 갔다가 이렇게 위로 들어 올리다 주위에 낫 같은 거 있었는데 이래 새 것이라 포장이 다 돼 있었는데도 그 뭐 운도 나쁘고 좀 거기도 약간 위험하게 됐던데 조심한다고 했는데 들어 올리다가 여 슬쩍 낫에 걸리는데 피가 나갖고 이 진 연합의원 갖고 한 다섯 방울 끌어매고 다섯 바늘 끌어매고 이쪽에 이 밑에 아니고 요 위쪽으로 이렇게 끌어매고 뭐 좀 되도록이면 며칠 움직이지 마라 하는데 뭐 그렇습니다. 이제 일이 바쁜데 <laughs> 그래 됐습니다. 다행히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요, 요걸 계기로 해서 좀 더 조심하자 이런 생각이 들고 뭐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당장 내일 모레부터 떼작업도 하고 농사일도 해야 되는데 뭐 하여튼 좀 많이 이래 대보니까 많이 이 손가락이 귀중한 걸 소중한 걸 생각합니다. 밥 먹는데도 이게 잘 안 돼가 젓가락질이 안 돼가 애 먹고 아까 보니까 칫솔질도 이게 안 돼가 이래 하고 <laughs> 그리고 그 화장실 가서 소, 오줌 누는데도 이게 불편합니다. 이게 보기는 그냥 당연히 있는 것 해도 참 소중합니다. 그리고 뭘 해도 안전, 일보다는 안전이 우선이고 그렇습니다. 예, 오늘 뭐 고추 잠깐 보고 또 잠깐 볼일 보러 가겠습니다. 예, 고추 상태는 이렇습니다. 좋습니다. 온도는 한 이십육 도, 이십육 도까지 올라갑니다. 지금 바람 불어 문을 많이 못 엽니다. 오늘은 있고 오후에는 좀 볼일 보러 상인의 그 집에 그 자전거 있다길래 준다길래 하나 가지러 갑니다. 지금 갔다가 가면 한 시간, 두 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.
온도 올라가야. 아침으로 오면 뭐 영, 영도 좀 가고 연.
예, 오늘요 조금 낮에 살짝 비었습니다. 그래 뭐 진 연합의원 가서 한 다섯 반을 꺼매고 했습니다. 예, 뭐 진료 잘해 주셔갖고 이렇게 고맙습니다. 예, 잘했습니다. 내일부터 소독하고 뭐 이래 오라는데, 예, 뭐 이 주 정도는 움직이지 마라 하는데 이게 뭐 이래 안 움직일 수는 없고 보니까 물려침하고 조심해서 그렇게 생활해야 되겠습니다. 전에 같으면 이래 좀 비고 이러면은 그냥 테이프 바르고 밴드 바르고 하면 그냥 있었는데 이번에는 피가 좀 그래도 좀 나갔고 그래 했습니다. 예.
모종은 여기 모종은 지금 뭐 아주 좋습니다. 이제 뭐 좀 시들고 하면 내일은 놔두고 모레 정도에 물 한번 또 주고 씨들만 펴지도록 하고, 지금부터는 물을 많이 줬보마 이게 잔뿌리 굵은 뿌리가 어느 정도 났기 때문에 물을 계속 먹어보마 온도도 따뜻하기 때문에 쑥 자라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물을 좀 조절해서 적당하게 좀 그렇게 해서 스스로 뿌리가 발달하도록 줄기도 튼튼해지고 그렇게 해볼 예정입니다. 뭐 지금까지는 상태 좋습니다. 양호합니다. 예.